신규 항해사 업데이트. 갈릴레오 갈릴레이를 포함한 과학 테마의 항해사 여덟 명이 업데이트됩니다.
그래도 지구는 돈다.
S급 항해사 갈릴레오 갈릴레이가 추가됩니다. 그는 이탈리아의 측량사입니다. 탐험에 유리한 각종 효과와 높은 척후법 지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특기는 충파술이고 적의 행동력을 감소시키거나 아군의 행동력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내가 금에 환장했다고?
A등급 항해사 필리푸스 파라켈수스가 추가됩니다. 그는 독일의 전문의입니다. 특기는 지원술, 구매전략, 판매전략입니다. B등급 항해사도 추가됩니다. 이사벨라 코르테세는 이탈리아의 가공상입니다. 특기는 지원술과 교환전략입니다. 루이스 부르주아는 프랑스의 일반의입니다. 특기는 지원술과 척후법입니다. 파올로 토스카넬리는 이탈리아의 측량사입니다. 특기는 충파술과 척후법입니다. C등급 항해사 세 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카산드라 페들레는 이탈리아의 통역가입니다. 특기는 충파술과 심리학입니다. 두아르트 페레이라는 포르투갈의 항해장입니다. 특기는 지원술과 척후법입니다. 니콜라스 플라멜은 프랑스의 약품상입니다. 특기는 지원술과 판매 전략입니다. S급 항해사 갈릴레오 갈릴레이를 비롯한 과학 테마의 항해사 여덟 명, 제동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